아보자 패드 말렸다 이런 거, 패드를 말렸다는 건 내가 진심이라는 뜻이야.
야 챔스룰인데 포차 이 층 하덕만 빼고 하덕 된다. 하덕은 포차.
그럼 이제 아마 안 돼?
어 안돼 안돼.
아, 조금 빡세겠다.
언더 사운드 같은데?
언더 빵포 하나도 안 까는데?
오케이 삼십 초, 오케이 삼십 초. 팔다리 몰라. 먹혔다 이거.
폭삭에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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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먹혔다 먹혔다 먹혔다.
로비 나가자. 건드려봐 로리 형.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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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오동 피니셔 필이야 필.
오동에 오케이.
아
핀들, 핀들.
아.
나도 피해를 됐다.
낙서만 해줄게.
오케이 낚시자리까지는 없어. 우리 멀지.
아, 락청스나 보고 있다.
큰, 야 그리고 빨통 빨통 있다. 빨통 에이디에이디 그리고 락정상 나이스. 안에서 안에 큰 창에 클리어.
큰 창싸 큰 창싸.
아비 빨랑 막자 일단.
아
이거 내가 피 내가 피
B 근데 무조건 올폭이긴 해.
나 버리고 가.
저 봤다. 야, 저 설대 나온다.
아
보고 있어. 큰 창아리 큰 창아리 큰 창아리
쓰리강 점프.
미니포차,
큰 창아리.
괜찮아리?
미니포차.
포포.
아닌가? 로게월샷인가 이거?
야시폭, 야시폭.
다시 포 하나 더.
나보자 이벌 났다면 하나네.
아, 나 이거 포차로 가야겠다 다시.
언더 클리어.
야 딱탕 정해서 딱탕 정해서.
오케이 칼 나 뭐, 야 기다려봐.
큰 창 보고 있어.
야, 짝창 보고 있어.
땡기는 거 따.
아 삐안해 정해서.
이 칼 있어?
여기가 봐줘야 돼 이거. <clears throat>
나 뺄게. 초박.
오케이 오케이 성이. 아 오케이 성이.
나 루비 갈게.
아, 어떡해.
형 바꿀 때
아 피니셔까지 피니셔까지 오케이
아, 짝창,
깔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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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창 나온 거 조심해.
짝창 라플.
깔창.
삐안해 정해서 하나 삐셋이야. A 하나 지금 A 하나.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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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있다. 라플 쓰리깡 라플 쓰리깡 라플.
아 스카라폴 스카라폴 아니 스카라폴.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짝창에다 로게포.
예?
뭐야.
쓰리깡 사왔다.
나이스.
쓰리강사.
총
야
청주 청주.
줘야 돼?
B 정현석 피니셔야. 에이스나 하나.
아, 야, 라카, 라카 걸렸어.
야, 피하네. 박정면.
나 로비로 갈게. 나 로비로 갈게.
언더 언더 필 언더필 오케이 가는 거 필이야.
언더에 에이스나에 피하나.
이거 언더 쪽 해봐 못디야. 언더 필이야.
어.
어 나와 있는 거 몰라.
피니셔야 피니셔 필이야.
큰 창만 찍고 있어.
여기까지 조심.
아다리가, 씨발 좋네.
아 보고 있어. 노래가 뭐에 피해를 줬지?
오케이 썬, 오케이 썬.
나 짝창 라플 나와 있는 거에.
B 안에 둘에 A 관계만 버리고 뭐 A
일 둘 같은데?
응.
도박포지야 일단. A가 하나고 도박포지.
어떡할래?
A쪽 가야 할 듯? 그냥 관계 쪽 해가지고 해야 할 것 같은데?
A A 하자.
관계 A 카라리만 해볼래 제철이야?
나
큰 창 와리 큰 창 와리?
미니포차 라인 한창아리. 어 미니포차 아닌가? 잘못 봤나? 없다 없다.
없어 없어.
A 나이스.
됐다.
A 나 관계 관계 질러볼래?
어? 야, 이러면 나랑 커팅해. 이러면 나랑 커팅해.
관계 질러볼래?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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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관계로.
관계?
어, 어 A
A 갈 거야?
시간 없어. 뭐 어디든 해야 돼.
빨리 제철형 질러야 돼.
이십 초, 이십 초.
우리 노방 일 층이야. 안 보여?
창을 나갈게. 창을 나갈게.
설대 라인 조심.
야, 나이스.
자판기랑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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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서려봐 서려봐.
A 먹었다.
관계 볼게, 관계 볼게.
음 창호지.
음 창호지 보고 있어.
설중.
작살?
관계 관계 필 필 필 관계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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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노방 일 층 노방 일 층 노방 일 층.
오방 일 층.
카드 카드.
삼십구, 삼십구, 삼십구.
나이스.
아니, 언더 투수나 나왔다고 해가지고 딱 언더 볼 때 그때 딱 몇 관 탄다 본데.
그게 아니라 근데 형 언더 안 찍었어. 안 찍고 있어? 우리 언더 야시 땡겨 온.
야, 뭐야, 뭐야, 뒤치기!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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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위치 필.
로비 안 보여. 로비 안 보여.
짝창.
큰창.
큰.
아다리 봐라.
그럼 우리 포차 필이야.
버리고 로비로 가서 넣어야겠다.
아니 설대 나와있다.
철다리 필.
필.
철다리 피팔.
야, A 안 보여.
야 철다리 쌍까지 철다리 쌍까지 철다리 쌍까지.
일단 필이야, 개필.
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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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필.
약간 피팔이야. 철다리 스나도 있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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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총 바꾸고 나네.
뭐 다른 애들 이기자.
두고 힘들다 근데 이거.
아 이게 근데 내가 야식 가면서 언더 봐달라 했어야 됐나 보다.
까비.
둘 다 좋아하는구나.
어, 지훈 형도 나와가지고 폭 가는 거 좋아하니까.
나와서 쬐고 있는 것도 많던데. 좀 그냥 가만히.
야, 신전 가볼게. 월샷 까줘?
쌍문 보는 중.
아.
일단 일단 일단.
야, 좀 뺐어, 좀 뺐어.
애쇼 나왔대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적배스나, 적배스나,
애쇼 나왔대.
롱설해봐 롱설해봐.
적배스나에 쌍문 나온다, 쌍문 나온다, 쌍문 나온다.
무티야 롱설하고 여기 여기 가서 깨벽 봐줘.
쌍문.
깨벽 공으로.
빼, 빼,
아야 총알.
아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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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디?
온다.
쌍문 앞에
쌍문 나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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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쌍문 앞에 쌍문에
쌍문
여기
아, 센, 센, 우리 센,
울센 울센 울센
여기
신전 일
우리 센.
울센.
여기 여기 여기.
층 오겠다. 신전 일 층 오겠다. 신전 가는 거 봐줄게.
이거 나 잡으러 오겠다 이거.
삐, 삐롱 신경 쓰지 마. 삐롱 형 그냥 신전 지나가는 건 봐줘, 제철이 형.
야, 내가 설 잘해 새끼다.
응?
어.
일단.
나이스.
얘네가 쌍문에 신전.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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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방만 볼게 깨방만 볼게.
다시 됐다. 대문 있대.
음 깨벽.
야, 통. 야, 깨벽,
필 필 둘 다 필 둘 다 필.
깨비, 깨비, 깨비들.
둘둘둘둘둘둘.
나와다.
라스트 깨벽 피해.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야, 애쇼 나오는 것만 집중해. 내가 말했다. 무조건 나온다고, 불리하면.
그럼 쌍문 야 쌍문 하면 더 가서 같이 해봐 작업.
에시포 에시포 봤나 씨발?
쌍문 전진 있는 것 같은데.
쌍문 전진폭 까줄게. 그럼 내가 박스 까줄게.
에시포 두 개, 에시포 두 개. 야 먹힌 거 아나 보다.
야, 쌍문 했어, 이거.
어 쌍문 전진폭 깠어?
안
다운이야. 나 전진
나이스.
쌍문 다운, 쌍문 먹었어?
다운이야.
쌍문전 다운 쌍문전 다운.
이거 애쇼 나 애쇼 나온 거 조심해
야, 인부해줄게, 반이야. 왔어.
에시포 세 개, 에시포 세 개.
무티야. 어 이거 세인하자. 티모 형 세인하자. 컨트롤
나봐.
아 갈게.
세인해봐.
아, 왔다, 왔다.
세인 아니 예?
클리어, 클리어. 필 아니야. 아,
B 보 A쪽 보면서 가야 돼.
아니 이설 때
A쪽 보면서 가봐.
아, 클리어 간다.
에롱 에이 설대 에이 설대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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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대문.
대문 못 잡아? 대문만 잡아줘라.
깨벽 깨벽 아래 하나 있어.
적배 빼꿈.
깨벽 라플 깨벽 라플 피 칠십.
좀 천천히 하자.
좀 느리게 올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무조건 가운데 껴있을 거야. 근데
클리어 짠데 죽은 거야?
아니, 아니, 이 형이 붙은 스타일로.
아, 그러니까 인부하다가 끌려 나왔어.
뭐야?
까비, 까비. 아, 이럴 때 그냥 나오는 거 짜자.
까비.
어 그냥 좀 천천히 해.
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급해. 애쇼폭 세 개 빠졌어. 얘네가 급한데.
아니.
한 대, 현석이 한 대.
강현석 탕.
정했다, 정했다.
멸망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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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필.
절망 다운. 없어 없어 없어
에쇼포, 에쇼포.
피클, 피클,
역잘, 역잘
없어 없어.
피클 보는 중, 피클 보는 중.
주시, 역잘 주시, 역잘 주시, 역잘 주시, 역잘 주시.
에쇼스나, 에쇼스나 이성이, 에쇼스나 이성이, 에쇼스나 이성이.
싸움 봐줄게.
쌍문 봐줘 쌍문 봐줘.
싸움 봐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일단 필
B 없어.
없어 한 명 뛰어봐.
갈게 일단.
아.
어.
적배스나, 서래, 너가 서래, 너가 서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깠다. 넘어간 거 없어 넘어간 거 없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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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앞으로 하나 앞으로 하나 넘었어.
야, 나왔다, 센 나온다.
끝났다. 넘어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이야. 없어 넘어간 거 없어.
적배 다운, 적배 다운, 안 보여, 적배 안 보여, 적배 안 보여.
쌍문 엇박 해봐. 에이슛인가 봐 에이슛. 나이스.
나이사.
오케이.
아부 같은 것도 하겠다.
B 열었어.
얘네.
B 목욕탕이야.
오케이.
약간 애좀 몰라?
삐센 볼까? 깨벽포 같다. 깨벽포.
야, 쌍문 하나, 쌍문 하나, 쌍문 하나.
애쇼 다운이야.
쌍문 앞을, 쌍문 앞을, 쌍문 앞을.
삐센 봐볼게. 삐센 봐볼게.
나 쌍문 가서 팽할까?
쌍문 나와 있다, 쌍문 나와 있다, 쌍문 나와 있다.
꼭 가봐.
비센 맞아?
아, 쌍문 사, 쌍문 사, 쌍문. 나, 나 애쇼 몰라, 애쇼 몰라,
나
나이스. 트러플
로리 형.
애쇼
야, 삐롱 하나.
트러플 트러플.
보고 있어, 애쇼 보고 있어.
김주인 신전, 김주인 신전.
어, 애쇼만 봐줘, 로리 형.
아. 나 센 대놓고 보고 있어.
응.
투라플이야, 투라플.
야, 신전에 있던 애 A로 가는 것까지 보고 있어 나.
아, 안전하게.
아, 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 대놓고 보고 있어.
적센터. 얘 잽존이었다며.
일단 일단 하나 터널 지나가는 애 있긴 했었어.
쌍문 쪽 조심, 쌍문 쪽. 쌍문 안이랑 다 몰라. 쌍문 안이랑 다 모른다. 나 쌍문 그냥 지키고 있어.
센 클이야.
신전클, 신전클, 신전클. 일달인데.
킬 주지 말자.
기다려, 캐 주지 마, 캐 주지 마. 쌍문, 쌍문.
쌍문, 쌍문, 쌍문.
음.
나이스.
나이스 바니.
야, 세닌, 세닌, 세닌.
아니.
보고 있어,
삐롱클 삐롱클
총 들었어,
보고 있어.
삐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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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클.
총.
아니야, 쌤피 조심.
쌤 부팅하는 거지, 부팅. 부팅해서 쏜 거지.
신전 카라리 신전 카라리. 스난지 라플인지 몰라.
뒤에
센 같은데, 씨발.
목욕탕. 나 걸렸어. 목욕탕 걸렸어.
세니, 세니, 세니. 패스, 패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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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들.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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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됐어, 야, 다 덮을게, 다
삐롱땅 삐롱땅.
패스태, 패스태.
덮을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됐어, 하나 더.
나이스.
아, 폭, 아, 몰라,
어디야?
데몬, 데몬, 데몬.
나이스.
나 삐만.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나이스.
아니, 칼 들고 갈 줄 알았는데 총으로 가네, 저거?
호호, 좋아요, 좋아요. 파이팅. 나 넘어갈게.
갈게, 나.
아니다. 로리 형 일 탄이야.
로리 형, 로리 형 짤단에 깔 줄 알아? 바로 까볼래? 하나 죽을 것 같은데.
아, 바로 갈게.
내가, 내가 삐갈까?
어.
야, 애쇼 가운데야.
응.
애쇼 가운데 포.
야, 엘미니 필. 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형 예전에 폭 먼저 하나 까주라 이따가
나 필, 나 뺄게.
아,
아, 이제 야, 센
제철이 형.
나 포 하나 깎게. 내가 포 하나 깎게.
오픈해도 돼. 어, 피셔딘만 봐주면 돼. 센 오픈해도 돼.
루랭이 보나?
피셔딘만 봐줘.
아, 미션이 보고 있어, 미션이 보고 있어.
먹혀있는 데 깠어. 먹혀있는 데 깠어. 안 나왔다.
나 이거 사운드가 안 들려.
이러면 예전 잡 본다. 피니셔 정해서.
총 줘야 되나?
예전 필.
우티?
예전
야, 세진한다, 세진한다, 세진한다.
아니, 아니야.
예전 필.
해자.
예전 다운이야. 예전 다운이야.
세진한다. 세진하는 것 같은데?
센쪽 땡길게, 나도.
야, 피시다, 피시다, 필, 정에서 필, 정에서 피따게. 나이스.
나이스. 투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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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스나.
투스나, 투스나.
야, 브리핑 됐다, 이거.
나 뺐어, 나 뺐어, 나 뺐어, 나 뺐어.
짤클, 짤클, 짤클. 나 짤 열어놨어.
나 여자폭 하나 깎게.
음. 뭐야.
정미야, 나 이거 건들고 아, 그래?
이거 아니 우리 폭 수도 있는데 그냥 뒤 베이스 따가 빼고
센쇼,
아,
그냥
센쇼,
폭 안 맞았어, 그냥.
천막이 사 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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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
센쇼, 센쇼, 센쇼. 예전에 센쇼, 예전에 센쇼.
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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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
사운드.
아, 막 필, 필, 우통 필.
예전 따 예전 따.
얘 센 사운드였어.
사운드?
쌤 보고 있어.
나 건들고 갈게.
몰라, 확실한 거 몰라.
음, 음.
짤 열어놨어.
어디야?
셀세버전 셉션!
셉션이래.
센쇼. 아, 센쇼 뒷길, 뒷길, 뒷길.
티켓 막았어. 티켓 막았어.
뒷길로 빼지. 뒷길 막았어.
아,
B방으로, B방으로, B방으로.
센쇼만 보면 돼.
삐, 삐 가봐, 삐 가봐. 음.
어, B 보고 센쇼만 보면 돼.
막았다, 우리.
어, 이렇게 보면. 피 백이야. B롱 나이스.
삐들어.
확실히 확실히 이긴다.
나이스, 좋은데?
나이스.
까볼래?
애쇼 왔다, 이거?
대문아이나, 대문아이나.
까봐. 폭이 위에서 터지는데요?
뭐야.
예전 먹겠다.
애쇼다리 갈래?
예전 먹겠다.
규평이 형?
나 갈게, 나 갈게. 짤다이는 안 맞았어.
아깝다. 더 제대로 갔으면 좋아.
예전 예전.
B방 쓰나?
나 일단.
맞아, 맞아.
왼.
세인에 있다, 세인에 있다. 피쇼 앞에, 세인 앞에.
어.
피쇼 앞에, 피쇼 앞에 세인. 다운이야.
내가 할까? 먹을래?
나이스.
아,
더 있는 거 몰라.
형이 가, 형 가, 형 가.
아.
필, 이성이 사과박스 필. B방에 사과박스 스나.
오케이.
몰라. 이제 B방 이제
비방사
B방에 사과박스 스나.
몰라.
사박스 스나래.
B방 이제 몰라.
그리고 제 피니셔 나 일 밀리미터 대놓고 볼게.
아까 애쇼다리 몰라. 우리 애쇼다리 몰라. 빈곳 잘 봐. 아, 우리 애쇼다리 몰라. 이성이 필이야. 피 사십.
애쇼 오픈을 볼게.
애전, 애전,
애쇼 없다, 애쇼 없다, 애쇼
애전
애전, 애전 안 돼.
없다.
애전 애전.
자.
나이스. 야, 두스나야. 이성이 피 오십.
자시된 거 주시, 자시된 거 주시. 나 애쇼 클리어 해줄게.
나 역자라고 있거든?
애쇼 클리어
인짤 크리야,
피쇼 해줄게.
해줄게.
인짤 크리야, 인짤 크리야, 인짤 크리야.
올라가 있어. 보여?
나 에방 한번 꽂고 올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필이라.
나 나갈게.
안 보여? 어.
애전
예전 폭 봤다.
애전포
A
에브레.
포, 애전 포.
애전포.
작업, 작업하려나 본데?
내리막 조심. 나 적배 앞 들고 있다.
야, B방 안 보인다.
에방, 다운.
얘 처음에 비방션 하던 앤데.
에방, 에방.
나이스.
나이스!
엘라 엘라 엘라.
나 이거 에브데포 바로 하나 까볼게.
음. 나 B방 질러볼게.
어, 뭐야, 저. 뭐야, 나 나가야 되는데? 나 이거 에이케이 들었는데?
네. 아, 그냥 일라
다시 스나
어...
건풀해.
들어봐.
어쩔 수.
스나 없어?
건풀할래 나갈 거 그냥. 어떡할래?
어떡할래?
스나 없어?
아, 이거 다이나 들라다가, 씨발.
아까 건풀해. 어쩔 수 없다 이거 이게 있으면.
아, 근데 당황해가지고, 씨발.
에방 밀어봐. 그냥 아니면 이거 형 에방 가서 꺼, 건드고 밀어줘.
아, 검부터 해봐. 검부터 해봐.
아, 에방 건너,
다 밀어봐.
에방 꺼, 에방 건드고 밀어줘.
B 혼자 볼게.
건너면서 가자.
어.
나 애쇼 혼자 볼게, 동민아.
나 에브데포 하나 까고 갈게, 그럼.
어. 아, 피셔 볼게.
B 튀김만 봐줘.
나 피 보고 있어.
애쇼 아래 폭 맞다. 나 걸렸어, 애쇼 걸렸어.
피 많아, 피 많아.
아. 에방 한 명 더 가지 못하면?
실각으로 가볼게. 애쇼 뒤에 폭까지. 멸망이랑 김지훈 폭 없어, 이러면. 에부대 멸망 김지훈.
하나, 둘, 셋.
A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꼭대기 자리 없다. 이거 순한데?
우리 육디만 보겠다.
일미 세포 안 많은데? 이거
우리 무티밖에
좀 먹혀있는
그냥 오,
폭은 없는데.
포.
오픈 보나 보다. 센, 뭐야.
피쇼 월샷, 피쇼 월샷, 피쇼 월샷, 피쇼 월샷.
야, 셀클리어, 에스 피따기리, 피쇼 피따기리, 에스 피따기리, 피쇼, 에스 피 에프, A 폭 하면서 가면 이길 것 같은데?
슛 나온 거 보고 있어.
야, 포데이 스나 같은데, 이거?
나 폭 있긴 해.
야,
오픈, 오픈.
A.
우유통까지만 지어줄래? 내가 먼저 해볼게.
보통 없어.
야, 좀 막았다, 좀 막았다. A 해봐, A 편하게 봐.
대문, 대문.
대문, 대문.
A 해보래, A
대문한데?
하나, 둘, 셋.
해보래, A 해보래.
피셔트 필, 피셔트 필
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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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
전방, 전방하래! 야, 빈니셔 필이야. 설대 필, 설대 필.
에이, 먹었다.
얘 B야, 얘 B.
대문 나온 거. 대문, 대문, 대문.
피쇼.
나이스!
나이스. 깔다이나?
다이나? 다이나 더.
아니, 하나 더.
나 충조라, 로리 형, 충조.
아.
야, 넌, 야, 포대 필, 포대 필, 포대 필, 필, 이성이 필.
B 해볼래? B 없으면?
삐롱클, 삐롱클.
이런 클이면? 검험 해줘, 검험 해줘야 돼.
가자, 가자, 가자.
형, 검험 해줘야 돼.
아, 갈게.
어.
하나, 둘, 고.
사각대 스나 필. 사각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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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피쇼 하나.
피쇼스나, 피쇼스나,
B 먹었어, B
B 먹었어?
피쇼스나, 피쇼스나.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B 안에 먹었어, B
먹었어, 먹었어.
바로
야, B
포
안에 먹었어.
설해.
아낄게, 포 아낄게, 포 아낄게.
열린 거 몰라.
폭 있는 거야, 상대.
그냥 설, 그냥 설해볼래? 뭐지야?
상대 폭 있는 거야.
안에서 하자, 안에서 하자.
빨리 설하는 게 좋.
이성이 피 사십칠.
우리 좋은 설한다.
이성이 사십칠. 동민이 형 거기 폭대기 하는 거 알겠다.
어. 폭을 먼저 하나.
야, 비로 뭐야, 비로!
삐롱, 삐롱, 삐롱.
기다려봐. B방 클, B방 클, 뒷길까지 클.
나이스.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십칠.
삼십.
사십칠.
야, 오른쪽, 오른쪽 살, 오른쪽. 아까랑 달라. 반대야, 반대.
아.
사십칠.
비방소리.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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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해체, 해체, 해체.
안 한다, 안 한다.
아니, 아, 아, 한 대가 막히냐?
어,
까비, 까비.
너 잘했는데.
일났다면 끝나나?
어, 여기서 일로 왔다 끝나고.
어, 일로 일로 따자.
삐졌다.
나이스.
나이스.
야, 지훈이 피오십,
나이스
센부 째는 중, 센부
폭 조심, 폭 조심.
풀반짜리인데?
지훈이, 지훈이 A조 피오십?
째는 중, 센부 째는 중.
A.
센부 째는 중. 역잘 조심해, 센부 째는 중.
아, 지훈이 피오십이야.
나 일 밀리미터 월샷 까줄게.
지훈이도 피오십이야.
센부 안 돼.
일 밀리미터 월샷 까고 있어, 당근아.
나 이거 B방, B방 보러 갈게, B방 보러 갈게. 우리 세인했어.
어, 나 에방 보고 있어.
그 대문폭 가면 다운이다, 나.
형 안 바꿨어.
대문폭 하나 깎게.
애전, 애전, 애전. 피니셔. 애전 피니셔. A 투라플인데 이러면? B 스나야 무조건 일단.
B방 막힌 거 없어. B방 막힌 거 없어.
B 하나일 수도 있어.
B, A쪽 투스나, A.
B 가는 거 다운이야. B 가는 거 다운이라서 B스 하나 같아.
A쪽 투라플이야. B, B 스나일 거야. B 무조건 스나야, 얘들아.
기다려봐.
B스 하나야.
B롱 열린 거 없어.
야, 대문 필, 이성이 필, 대문스나 필.
아, B방, B롱 열린 거 없어.
어, 이거 B 멸망 하나다 그러면. 얘들아, B 열고 B롱 크리면
삐쇼 막아줄게, 내가.
천천히 해봐.
B 잡박디스나, 잡박디스나, B 잡박디스나.
그 스나가 오빡.
왼쪽에 왼쪽. B 왼쪽, B
나이스.
대문스나, 대문스나, 거기 대문스나 필, 대문스나 필, 대문스나 필 다운이야.
왼쪽, B 왼쪽.
야, 지훈이
B 스나 아니야?
야, 대본에서 포 오지 마봐, 오지 마봐.
피오십, 지훈이 피오십. 응.
대본에 일단 오른쪽 B가 B가 A가 A가
야, 비쇼, 비쇼. 비설대, 비설대,
B 스나 있어, B 스나 있어.
라플이다. A가 라플이야.
비설대, 비설대. 비설대, 비설대, 비설대 하나, 비설대 하나.
B 스나. A가래, A가래, A가래.
A 라플이 왔어.
A 승하나 가봐.
에이 라플 혼자야.
일단 클이야?
A 대본 같은데 어디야?
애전 클인데?
아 푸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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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피백.
그래.
호델이 가둬놨어, 설대로.
어디디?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설대 가봐,
나
에이 설대, 에이 설대.
설대.
애쇼 갈게, 나 애쇼.
같이 덮쳐야 돼. 설대야, 설대야.
나 설줄게,
야, 비쇼,
아, 붙는다. 나이스.
설줄게, 설줄게.
얘
비쇼 다니면은 B방
막아, 뒤에
비쇼 있어.
지르거든.
막아, 뒤에 막아줘. 무적살?
얘 폭 있을 수도 있어, 민서가. 자시된 거 조심.
피셔 피셔.
비쇼, 비쇼.
아 미안 미안.
피셔 피백에서
아.
폭 있어?
대, 아, 에쇼디, 에쇼디.
나 건들고 애쇼 아래야. 나 애쇼 아래 건들고 있어.
꼭 몰라.
에쇼 다래.
응.
필,
피 사십구.
피 사십구.
피사십구.
아니
아니야.
사십구야. 점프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와, 반샷 맞았다,
오!
어, 반샷 맞았어.
씨발.
아니 근데 제철이 형 뭐야?
야, 근데 얘들아 좀 안전, 안전하게 좀 하면 안 되나, 근데?
개없는 포즈는.
어.
아니, 너 도와줄라다가 씨발.
뺄 수 있잖아, 근데.
아니 애초에 나 죽고 형 죽고
어.
너 죽고 빠지면 되잖아, 근데 형.
붙었잖아. 아 몰라. 아니 형 씨발 뭐야 오늘. 만 쓰고 죽어보면.
내가, 내가 다리 먹을 테니까 민서가 너
아.
나 한 대 맞추면 막기야 내 좀.
B쪽, 너가 B쪽 하던가. 내가 지하 먹고 그런 식으로 할게. 스나 한 명, 스나 한 명 포 빠지고 에방 먹어주면 편할 듯?
에이, 스나로 보겠다.
날개 같은 거 열어주고.
음.
사운드 줄여.
에이폭 하나? 에이폭 두 개,
이게
두 개, 두 개.
에이폭 두 개, 에이폭 두 개.
하나, 둘, 셋. 야, 센저, 센저, 센저. 땅.
아, 방, 방, 방.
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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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기도, 방기도. 방, 방기도 땅.
일단 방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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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다운이야?
나왔다. 천천히, 천천히.
나 총 바꿔줄 수 있나 이거?
얘들아, 언더 지른 거 몰라?
아.
나 예방이야. 언더 지른
우리한테 조심해,
나 총 바꿔 민서.
거 몰라.
정민이 형.
어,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따라와.
아 미친 센칠 나왔었어.
센부 해봐, 센부 해봐, 센부 해봐, 센부 해봐.
나 필이야. 어 라플이야 라플 센칠 라플이었어. 피스나 있을 것 같은데.
울베지야 모르거든?
음. 내가 먹을까?
나 이거 보고 보러 왔어. 야, 지웠다.
야, 삐꾸스나, 삐꾸스나,
아,
삐꾸사, 삐꾸사, 삐꾸.
나이스.
삐꾸스나.
아, 삐꾸, 삐꾸.
씨, 못 봤다.
아니, 아니야.
삐꾸스나에 삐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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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둘. 농구에
삐들, 삐들.
메이가 야.
삐둘 때, 농구에 삐둘 때. 농구에서 A 간다.
응. 동구
이제 가야 돼.
아, 오는 거
다운, 다운, 다운.
설하지 말고 오는 거 보면 돼.
제철 형만 피백이다.
나이스.
나이스.
다운이야.
월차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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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월샷설 해볼게, 월샷설 해볼게, 월샷설
어, 월차설
농구 똑같아, 농구
해볼게.
하면 돼. 어.
똑같아, 못이야. 나이스.
삐설 때였어.
무띠야, 그 너 여기서 여기 여기 숨어서 뒤에 와봐. 어, 뒤에 와봐.
나 그냥 동고대문 들어왔다.
대문, 대문, 대문. A
대문
아,
설 때.
피백, 대문 피백.
월, 야, 왼쪽 들어가, 왼쪽 들어가. 무띠야, 왼쪽 들어가, 왼쪽 들어가줘.
대문으로, 대문으로 다시 대문.
대문으로.
아, 왼쪽 들어가. 숨어 있어.
들었어, 들었어.
근데 올차
A 다리 지르는 거 생각해야 돼.
에이다리.
어, A구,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올차 씨발 까본 적이 <laughs> 나 간했어.
아, 언더 잘 잡았다.
방 방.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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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또 딸려 깡.
나 빠질게. 형, 너 사나 잠시만 주라, 진짜. 하나 갈게.
방 김준. 방 김준.
방포 까줄게. 나 방포 까줄게. 기다려봐.
피 백이야.
언더 껐어.
총 걸었다. 방 낚시자리에서 총 걸었는데?
다운 다운 다운.
아, 나.
나이스.
A 가까이 이대로?
아이 가자. 내가 언더 먹을게.
B, B,
다시 되긴 했어. 다시 되긴
빼들
B, B, B,
했어.
빼들 빼들.
B, B방, B방 지른다, B방 지른다.
야 A 농구 농구 대문 쪽 대문 쪽 하나 대문 쪽 하나 있어. 라플 같은 A 몰라.
라플이야 스나야?
대문 쪽에서 보고 있었어.
아 쭉 갈게. 너, 야 이거 보면서 와봐.
A 설 때 먹었다.
에이 클인데? 내가 내가 설할까?
집에서 넘어간 것 짤 수도 있겠다. 나 일단 대문 보고 있어. 들어오는 거.
한번 봐줘.
월샷 썰? 둘 다 뺄 수 있으면 빼.
오셔 중.
둘 다 뺄 수 있으면 빼도 돼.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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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뺄게.
나 바로 다리막 간다.
아.
나 뺐어. 나 입구 쇼 볼게.
어. 다시 뒤에만 봐.
아, 나 날개 있을까 그냥? 나 날개 있을게.
나 뒤만 보고 있어.
나 거슬리게 거, 거슬리게 날개 있을게.
나 뒤만 보고 있어. 어, 날개에서 셧다운 해봐.
야, 나 섰다.
문 열자.
월샷, 요걸샷, 요걸샷.
이거 샷.
해체, 야, 해체해줄 것 같은데, 이거.
해제 듣고 있어, 듣고 있어.
어.
나 이거 이제 뒤치 안 볼게.
어.
응. 그치, 안 보면. 나 사, 다리미 노, 야, 다리미, 다리미, 다리미 있다!
에이코 나온다, 에이코 나온다.
아닐 것 같아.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필다.
아니야, 아니야.
A 설 때야, 우리 쪽.
뭐야? 나이스.
나 A 볼게.
아, 이 판 이기자. 컨트는 좀 지르고, 언더 뛰는 폭 좀 많이 까주라.
이성이 피타길이야.
다리미 봐주고. 에방, 에방.
아, 미안, A 다리 피 육십. 아.
A 다리 원삼, A 다리 원삼에 적배클.
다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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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미
A 쪽 색 같아.
어디?
들고 온 것 같은데?
A 쪽 색 같아. 피니셔 피 칠십. 뒷기로샷 조심해.
B 버렸어.
A 안 왔어, A 안 왔어.
A 없어 A 없어 A 없어.
알았어, 알았어.
언더
다시 B
천천히 하는, 천천히 하는 거야
승환 B
볼게, 다시 B 할게.
이거.
혼자 봐야 돼. 어,
천천히
아, B 볼게.
피니셔 칠십이야.
하는 거라고. 조금 더.
언더 봐.
나이스. 저건도 다운.
필다운, 필다운, 필다운.
P, 피 칠십이야, 피니셔. 샷이 됐다, 승환아.
다시 됐겠다 이거. 나 B 안으로 들어가 있을게. 이제 샌도 몰라.
음, 나도 나도 그냥 지하 버릴게 이거.
아.
나 그냥 지하 봐줄게. 무띠야 얘만 봐봐. 나 B 왔다 갔다 할게.
어.
내 거 한 명 찍어.
아, 뭐야.
우리 방 건낚시인데?
동민이 왔어?
방, 삐칠 스나팔 있어.
낚시, 야 지하 지하 센칠 라플 센칠 라플 스나 몰라.
야, 센칠 라플.
센칠 라플 라플 센칠
아, 에방스나, 에방스나, 에방스나.
말싸.
라플 센칠이야.
아.
언더 조심해. 야, 건들고 뒷길이랑 같이 치겠는데?
센칠 안 왔어. 센칠 안 왔어.
어,
나 얘 왔어.
센칠 안 왔어.
무띠야 무띠야 티켓
뒷길이랑 에방이랑 밀었어.
B로 안 왔어.
봐줄게. 무띠야 티켓 봐줄게.
B로 안 왔어. B로 안 왔어. B로 안 왔어.
무띠야 티켓 봐줄게. 여기서 농구에서 봐줄게.
이거 봐, 무띠야.
A, A 구사, A 구사.
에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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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코. 뒷길 온다, 그리고.
뒷길 있어.
티켓 보고 있어.
뒷길 있는 거야 이거.
에이코, 폭폭. 뒤로, 뒤로. 에이, 둘, 둘, 에이, 둘, 에이, 둘, 에이, 둘.
A 들어온다. A 둘, A 둘, A 둘, A 둘.
둘
입구 둘,
할게 할게 할게.
들었어.
입구 둘.
둘, 둘.
아, 둘, 둘, 둘 다 반피, 둘 다 반피.
하나 더. 설대, 설대, 필. 피따게. 피따게, 나이스.
아, 씨발.
봐봐.
피니셔가 센이었어.
응.
이 먹힌 거 몰라.
근데 지금 우리 B 먹힌 거 모르고 우리 센칠 둘이야 동민아.
아 오케이 오케이.
로리 형 거 찍어줬다.
아, 나 보고 있어 로리 거.
B 설 때, 아, 롭자, 나!
나 설대스나랑 설대
어, 롭자, 씨!
비설대, 비설대, 삐칠, 삐칠 스나, 삐칠 스나, 삐설대라, 삐칠 스나, 삐설대라,
설 설대 둘 설대 둘 설대 둘 설대 둘.
칠수나요?
아, 나 피 육십이야.
마지막 다시.
아 어디야?
어떻게 해줘?
너 어디야?
피칠이 스나야.
피칠에 설대야.
어, 삐칠 스나였어.
나 방, 나 방.
삐, 삐꾸로 와, 삐꾸로 와줘. 삐꾸로 와줘.
어.
삐꾸 왼쪽에 앉아줘. 거기 앉아봐.
여기 앉아있으면 되나?
아 좀 더 앞.
야, 그림자, 그림자.
바로 바로 바로. 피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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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칠.
삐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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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칠.
나이.
나이스!
나이스.
이게 다시지.
어, 언더패스 봐주라.
언더 언더 패스 언더 패스 언더 패스. 뭐 언더 열었다.
반부. 쌤 반부 라플.
야, 필이야. 누구 필이야. 누구 피딱해.
기다려봐. 에방포 까줄게. 에방포 까줄게.
못 봤어.
기다려봐.
누구, 야.
반박, 아, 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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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박 스나.
야 뭐야.
저거 나 째고 있어. B 둘이 막아줘.
어 저거도 째고 있어.
야, 하나 피딱일이야. 에방 쓰나?
에방포 깠어.
저거도 카라리.
누가 필이야?
에방 현석이 피 육십. 에방 현석이 피 육십.
저거도 카라리 나 빠졌어.
쌤말리 안 보여.
아니야 나 빠졌어.
쌤 내린 거 없어.
어.
다리 아래 보고 있어.
야 멸망다 필다 필다. 에방 에방 현석이 피 육십.
에방 몸폭이야, 씨발.
예방에.
쌤말리스나, 쌤말리스나, 쌤말리스나,
아 에방이 저건다 에방이 저건다.
B 갔다. 저건
쌤말리스나.
에방 필 에방 필.
다 B 갔어. 저건 다 B 갔다고. 예방이.
삐삐삐삐삐. 센 지른 거 몰라.
B 가야 돼, B 가야 돼.
현석이 필이야.
쟤는 안 보여. 방 패스.
쌤, 아,
방, 패스.
아, 방 방기도 땅.
방방방방방방.
나이스.
다운이지?
흑룡 하나 더 있었는데.
투라플 투라플.
현석이 필.
센 아, 센 럽샷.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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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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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센, 센, 센.
지른다. 센 삐꾸 잡아, 삐꾸 잡아. 지른다고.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피칠. 나이스.
우리 어디야?
가도 되겠다.
나 농구.
야, 사다리,
아, 저거
아, 사다리방에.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아래.
낙하, 낙하, 사다리, 낙하, 피칠십.
아이고, 사다리 탄다, 사다리 탄다. 탔어.
반기둥, 반기둥 왼쪽으로, 왼쪽으로.
반기둥 총갈 중 육십팔.
방박, 반기둥 아니면, 반기둥 아니면 방박. 방박 같다.
피 육십팔? <coughs> 아, 근데 럽샷이 너무 뜨는데.
뭐야? 날파리야? 방금? 뭐 포켓적이 보였는데?
나이스 있다. 피 사십. 바로 낙할겠다.
삼십육 피. 정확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장동민!
똥민.
좋다, 우리 합의.
어, 티모, 팀원, 어.
아, 버스 좋다.
형, 바깥 맵은 형, 바깥만 해줘.
어어어? 오케이.
볼까? 아, 나 레드구나.
가지고 안 보이면 안 돼.
앞으로 나왔어, 앞으로.
애교 먹어봐. 나 이런 쪽에. 에, 설대 또 나.
아, 이런 것도 좀 좋다.
나왔다.
파스, 파스, 파스. 설대도 파스.
이 작업 할게, 내가.
피 육십이야.
반, 반자포 까줘?
어.
애교 봐야 될 것 같은데?
가져.
응, 나 봐줄게.
간다?
아, 반지하, 다운.
다운해.
간다.
야, B 빠진다. B 빠졌어.
삐 가자, 삐 가자.
B 빠졌어.
나 폭 있어, 나 폭 있어.
삐 스나였어?
몰라. 칼도 빠졌어.
어, 너 낙하했다.
마지막 중길까지 빠졌어.
야, 우리 챔스룰에 말 안 했었냐?
말했어.
일단 해봐 이거.
일단 먹었어. 인트로 살게.
인트로 잘.
배터리 형 폭 잘 써봐.
음. 나 오빠 껴있을게.
안 보여. 한 발 쏴.
이겨 나가, 삐 나가.
이게 낙하. 아, 삐 포대 스나야. 조심하세요. 야, 삐롱, 삐롱, 삐롱.
삐롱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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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하다.
아, 나
라스나야, 라스나. 싸, 싸워도 될 듯? 싸워야 될 듯? 타이밍 잡고.
인트로설이야.
아, 너무 뻔한데?
아니,
어, 너무 뻔한데요?
아니, 이거 계속 되고 있네?
찌지, 무조건. 방금은 좀 타이밍 잡고 나가자.
아, 너무.
한 사 초 뒤에 나가려고.
에크포?
입구폭.
반지야, 아, 반지야, 피오씨.
반지하에 설디, 설디
에,
설리, 설리, 설리.
나왔다.
설대 나왔다.
왼쪽에 대문스나, 설대 왼쪽.
왼쪽, 왼쪽 그대로.
대문스나까지.
반지 있다. 반지 있다. 기다려봐.
개고 해볼래? 내야 내가 할게.
우리 부대 개구 가는 중. 앉아.
반자 피사십.
반자 필.
대문사 있었어, 그때야?
반자만. 반자의 개끝.
개끝까지 개끝까지.
아, 왔네.
반자 개끝.
아, 저 노리려 했는데, 씨발. 형, 반자 없는 거
대문 피사십.
대문 없어.
반피야.
대문, 대문 있다.
하나 개구로.
피니셔가 피사십. 저 현석이다.
아이롱도 있다.
피백. 반, 나비.
아, 또 있어?
따, 따자, 따자.
어, 딸건 따야 돼.
너무 쉽게 주지 말자. 계산 그대로 쏴주던가. 나이스 하나 더. 피니셔 칠십.
피니셔, 피니셔, 피니셔.
그대로 가던가. 그래?
피전지 몰라.
피니셔?
없는 거 같은데?
지른 거 딸.
나이스.
나이스. 둘 걸렸다.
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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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방.
비방 비방 비방. 포대 포대 포대. 나이스.
아, 개구롱, 아, 씨발, 개구롱.
개구롱 개구롱. 야야 삐클
이구롱 A야?
B 뛰는 척 했어.
같은데?
B 뛰는 척 했어. 일단 A 가볼래 둘이? 둘이 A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대문 쪽?
나 먼저 가볼게.
아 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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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디.
에이 사우도, 에이 사우도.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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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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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돌, 대문돌, 대문돌.
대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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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들.
대문, 대문.
카이스크.
아, 씨발,
아, 땄다, 땄다.
뭔 소리야.
끝났다.
아, 나 대문 하자.
아 대문 필 필 필 필.
대문 필 대문 필 필 필.
잡으러 가자.
나이스.
나이스.
개구방 밀면 안 되나 바로?
개구?
아, 해 그러면 해.
와봐 와봐.
에롱 나온 거 없다.
어, 개구방 와봐. 무띠 와봐. 개구방 와봐.
개구랑? 어, 개구롱.
어 바로 계산 가봐. 백철이 형.
나 올려 봐줄게.
반자 사운드.
가자. 무띠 왔어? 기다 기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삐개고 무릎 개새끼들아!
야, 물음표 물음표. 야, 삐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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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개고. 어, 물음표 떴어.
야, 에이 사우도, 에이 사우도.
씨발.
에이 사우도, 에이 사우도, 에이 사우도, 에이 사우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에 설대 설대 형 설대 쪽 설대 쪽 설대 쪽 설대 쪽.
설디, 설디, 설디. 왼쪽에 설대, 왼쪽에 대문. 설대 왼쪽에 대문.
자판기 그대로, 자판기 그대로.
외쳤다 외쳤다 외쳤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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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대문, 대문.
야, 내리마.
기다려!
야야, 뒤치기 뒤치기 뭐야. 나이스.
아,
이대이 대문, 대문.
어디야 어디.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피 없는 거 아니야?
대문에 개구방 같아.
어, B 없을 거야 지금.
으, 씨발.
스나야 스나. 열려있을 거고 조심.
아, 죄송합니다.
안 보여.
총아, 형 없다 생각해볼래? 형 싸워줘서 이런 이런 거 알게.
형, 나 피 먹었어. 살려줄까?
이 먹었어 먹었어.
어. 야, B롱도 모른다 근데 지금.
롱설해 롱설해.
그냥 살할게. 도박할게.
어.
하고 그냥 왼쪽 볼게.
설하고 오른쪽만 봐.
오른쪽.
어, 오른쪽만 봐. 너 포기 있다. 적배 넘겨도 돼.
어.
형 그냥 없다 생각해. 혼자로 생각해봐.
아
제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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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됐어.
롱설
됐어. 다시 됐어, 얘들아.
성원이 이제 보자.
다시 됐어.
롱 롱설인 거야?
어.
어.
아, 롱설이야, 롱설이야.
너 제대로 했지, 나.
어.
야, B
제대로 된 거 같아.
안 보여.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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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아, 된 거 같아, 제대로 됐어.
계산.
개삼, 개삼.
응? 뭐지 슈팡 들어가든지 뭐 알아서 해. 어, 보지 마. 온거 조심. 총 들어. 거기서 껴있다가 어.
거기 대기, 거기 대기. 어, 껴있다가.
나 뭐, 지름. 피 오십,
이 안에
피해 피해
피 오십, 피
피오십, 이 안에
피 오십.
오십, 피 오십.
피오십.
어, 붙어봐. 해체 들어줄게.
그 뒤에서 있으려고 할 것 같은데? 캐스트 근데.
해체.
나이스.
야, 근데 포대인데 해체 들리는 거 개사기다.
나 개보여줄래?
해야 되나? 다음 라운드 막.
애교 지르게? 패스 아는 건가요? 일 턴 일 턴 모르나?
어, 패스 알아. 일 턴. 아, 없어, 없어, 없어. 절대 없어.
베란다 카라리? 스나였어, 스나.
이게
안 봐도 되지?
베란다 베란다 열었다.
걸렸어, 걸렸어. 도근이 형 걸렸어.
아, 알아 알아.
나이스.
그냥 그 지훈이 형 그거 좋아한다.
좋아.
사우도.
야, 우리 베란다.
아, 필, 딱, 그래서 필.
야, 쌀적 하나, 쌀적 하나, 쌀적, 쌀적 하나 필페일이래.
온다, 온다. 우리 온다.
쌀적 하나 필페일이래.
못 와, 못 와, 못 와.
온다, 온다.
못 온다고.
그건 어디야?
야, 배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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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
한 대. 피 육십. 두 대. 뭐야, 씨발.
뭐야?
피쇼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씨 몰라, 피셔 몰라. 야, 내가, 뭐야.
에이쿠 필, 정현석 필. 에이쿠 필이야, 정현석.
아, 쇼빵 안에, 쇼빵 안에.
야, 뽀뽀뽀뽀.
우리 쇼빵 있어. 폭 안 받게 조심해.
내가 쇼빵 노릴 거야?
에이쿠 필 턴.
쇼빵 안에 있다.
에롱 클이야, 에롱 클, 얘들아. 에롱 클이야.
쇼빵 안에 있다. 이거 무조건 B한다.
무띠야 개고 와주라. 무띠야 개고 와줘.
아, 그냥 삐 가도 돼, 삐 가도 돼.
나 설대 좀 먹어놨어.
아, 쇼빵 안에, 쇼빵 안에 그대로.
보고 있어, 쇼.
주면 A 혼자.
아, 나 A 혼자 볼게.
쇼방 나 올라간다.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아, 머리 또 머리 맞점프. 세통 스탑 세통 다운. 얘도 B 있는 거 아닌가? 똑같는데?
개구,
개구 개구
개구, 개구.
개구, 개구, 피백, 피백.
그래.
어디 간지 몰라.
개구방 반지하, 개구방 반지하 앞에, 반지하
대문학교 조심.
개고
위에.
아, 개구로.
빠진 거 보고 개고 빠진 거 볼게.
이거 빠.
에롱 에롱 안 봐도 돼. 에롱 안 봐도 돼.
개구름 껴있다. 개구름 껴있다. 개구름 빠진다.
어, 온 거 없어.
피백이야, 피백.
계단 빠진 거 없어. 계단 빠진 계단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개구 안에 개구 안에 개구 안에.
빠졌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해줄게, 동민아.
응. B 개고 사운드. 개고 사운드.
쌀죠.
어때 A, A 반자 밑에 있다.
내 B야 먹은 거 알겠다 얘들아. 에이올 에이올 아니면 그거다. B야 먹은 거.
이거 대문폭 사십오 도 폭 가는 거 좋아한다. 에이올 조심.
야, 개구도 안 봐도 돼. 개구랑 패스 보고 있어.
아, 알아. 살짝 밀면서 삐 뛰는 거지.
빨자. 빨자. 아니야. 피 다시. 에롱.
아, 나 걸렸네. 아, A 개고.
에롱에 B롱 둘에 B 안에 하나야. B 안에 하나 밀어봐. 왼쪽 왼쪽 하나야. 왼쪽 왼쪽 설대 쪽 설대 쪽.
왼쪽 필 왼쪽 필. 김지훈 필.
왼쪽 필에 저거 하나 밀고 B롱 이제 온다. B롱 이제 온다. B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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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삐롱들, 삐롱들. 삐설때랑 삐롱들.
나이스. B롱 둘 B롱 B롱 둘.
삐롱들.
어 까비.
아.
쉽게 이기자.
<clears throat>
아, 딸 거 너무 못하는데.
크퍼.
네.
가보자.
어 쉽게 잘 제철이 형 쉽게 잘해. 가보자잉.
B 피니셔였어.
어디야?
매점 스나였다.
B 있는 거 같은데?
응.
나이 가볼게.
야 B롱 사운드. 아 우리구나.
야, 센말리스나
우리야.
비부대, 비부대,
삐부대,
센말리스나 센말리스나.
비부대.
삐부대, 삐부대.
아, 나온다.
B부대 센말리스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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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피 삼십.
B부대 체크야. B부대
아,
아, 피 따길 따길 따길
체크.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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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피부대 앞에 피 따길.
비부대 앞에, 비부대 앞에 체크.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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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체크, 체크.
야, 체크. 나 상관에 나온 거 보여.
언더 내려가는 거 보는데 B로 가는 거 보고 있어.
올라온 거 없어. 올라온 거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A 설해볼게.
자신 있을 듯? 어 설해봐 설해봐. 쌤 봐줄게.
어,
센 크리? 센 크리야? 쌤 봐줄게 쌤.
네, 매점 껴있을게.
아.
쓰나요? 이거요.
쌤 체크 갔다. 형, 아 센으로 센으로
아.
야, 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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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게.
센하게 센하게 들어가 형 들어가봐 들어가봐 그냥 들어가봐.
아, 나 붙는 거 봐.
아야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빼 빼. 어.
나 날개로 갈게.
가는 거 알아. 가는 거 알아.
어, 체크 몰라.
엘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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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엘베 두 대.
아, 체크 엘베 엘베.
피 삼십일.
아니, 가는 거 안다니까. 필 필 필.
네모.
나이스. 제트형 가는 거 안다니까.
음, 나이스.
체크 매점에 깨있거나. 피부대 피부대 피부대.
B 왼쪽이야, B 왼쪽이야, 왼쪽.
피부대 피 육십.
싸 싸 로형 싸.
아니야. 짜증. 씨. 피부대 피 육십.
안 열었어, B로 안 열었어. 음. B부대 포까지.
비쇼 클리어. 비쇼 피부대 뒤 그대로 피부대 뒤 하나.
와, 씨발.
야, 피부대랑 피부대 뒤.
하나, 가지고.
피부대 앞에 라플이랑 피부대 뒤.
삐롱 같이 열었어, B롱 같이 열었어, B롱 같이 열었어.
피부대 앞에 라플이랑.
다운.
아, 앞에 비부대 앞에.
피부대 피부대 하나. 피부대랑 에방 뒤치기 온다. 김 정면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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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같이
뒤치기 온다.
체크
에방
보고 있어, 같이 보고 있어.
나볼게 체크 나볼게.
뒤치기 라플이야 정면서.
체크 삐로, 체크 삐로.
아, 피 갔다고?
동민이 형이 뭐 해야지 뒤치기 올 듯? 바로 앞에 있어. 어.
어, 피칠십.
야, 피셔 둘 나왔다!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씨발! 이편은 져야지, 개새끼들.
오, 야, 형, 형 그냥 진짜.
아, 이거 잘하면 근데 뒤치기 브리핑이랑 이런 거 좀 착지 좀 해서 폭파할 것 같은데, 이번에.
참 좋다이.
나, 나 포항 깎게 그러면. 포항.
어, 까고 나 하나 더 깎게요.
삐롱 열린 거 없어. 아, 삐 오른쪽 갔다. 삐 오른쪽 스나.
절대 창포.
비셔, 비셔까지.
나왔어.
센땅 설됐다.
에이, 왔다.
레이트 레이트 레이트
아, 비부대까지, 비부대스나,
미설 됐다, 미설
레이트 레이트 레이트.
비부대스나.
미설 됐다, 미설 됐다,
아,
에이설 때, 에이설
야,
비셔 있었어,
미설 됐다.
때.
비셔 있었어.
세폭, 세폭, 샤폭, 샤폭!
아, 세멀리랑 에이설 때 아닌가?
피숏 필 상거리 필에 에이스나 같은데?
센말리 필, 센말리 필. 삼거리 필.
상거리 개피에 에이 설때 같아.
피셔 나는 거 조심.
체크도
어디야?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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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아, 체크, 체크. 체크 필, 체크도 필, 체크도 필, 체크도 필.
체크해 피셔, 체크해 피셔, 피셔, 피셔,
둘 다 필.
피숏 피숏 라스트
피셔,
피셔 피 사십, 피
피숏.
피셔.
사십, 피 사십, 피 사십.
에이설 해봐.
아, 피 사십.
아, 나 설하고 있어.
반영 쪽, 반영 쪽 오는 모션.
낚시하고 있나 보다.
서라고 에방만 째봐.
않으면은 B방이야.
왔다, 나이스.
나이스.
김모형.
나 창포 하나 까볼게.
어,
까고 B 갈게.
음, 얘들아, 이거, 와, 야, 얘들아, 집중해서 따자잉.
야, B.
아, 나 매점 그냥 바로 나갈게.
삐롱 모르는 거야 이거.
매점 바로 나갈게 그냥.
창포 안
야, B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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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B랑 B방, B랑 B방.
에방 다운. 아, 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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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문
짱 왔다,
야, 삐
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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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문.
짱 왔다.
삐부대 봐봐. 내가 피숏 볼게.
창패스, 창패스, 창패스.
내가 피숏 나는구나.
없나? 창패스 몰라? 체크 몰라.
에방 있어, 에방 있어.
삐방싸, 삐방싸, 미안해요, 형들. 삐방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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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몰라.
센나플 다운, 센나플 창나플 다운, 창나플 다운.
삐방싸에 라플 몰라. 우리 체크 몰라.
보고 있어.
체크를 볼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에방 먹었어, 에방 먹, 에방, 에방.
체크 보는 중. 에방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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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필,
삐따기, 삐따기.
스나이 라플이야?
에방 라플, 에방 라플. 우리 죽어.
B랑 안 보여. 나
이거
우리 죽어.
B랑 혼자 보여.
비방스나였다는데? 얘 비방스나였던 애.
에방, 에방 나이스. 야, 창, 창, 창!
아, 삐야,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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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창만 연다. 계속 난다, 계속 난다. 나이스.
나이스. 제제이.
제제이. 와소베소 와소베소.
What's so bad? What's so bad?
You're a superhero.